안녕하세요. 초이스카카의 최근창 이사입니다. 오늘 보내드릴 영상은 비엠더블유의 대표적인 에스유브이 엑스식스입니다. 엑스식스 삼 점 영 디젤 xDrive M 스포츠 패키지인데요. 이천이십이 년형이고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아직 무상 에이에스는 남아있고요. 일 인 신조 모델에 보험 이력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형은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된 디젤 차량인데요. 디젤 차의 단점을 많이 극복했습니다. 지금부터 마일드 하이브리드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각 요소들의 특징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엑스식스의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본넷과 윈도우 참 깨끗합니다. 양쪽 레이저 라이트와 앞쪽에 그릴, 하단의 범퍼까지 너무나도 깨끗한 상태인데요. 조수석 측면 한번 보실게요. 조수석 측면입니다. 휠 상태 너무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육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앞쪽 펜더에서 전방문, 뒷도어까지 상당히 상태 좋고요. 사이드미러 끝단과 도어책도 상당히 상태 좋습니다. 후방휠도 상태 아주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C필러에서 후방 펜더 그리고 범퍼, 사이드까지 상태 어디 나무랄 데 없고요. 엑스식스 트렁크 한번 보실게요. 하단에 디퓨저도 상당히 깨끗하고 배기구의 크롬 몰딩도 지금 아주 깨끗합니다. 트렁크는 보호 매트를 깔아놓으셔서 상태 굉장히 훌륭하고 트렁크 스크린도 잘 보관하고 계십니다. 운전석 측면 보실게요. 후방 휠 너무 깨끗합니다. C필러에서 후방 도어, 전방 도어까지 전체적으로 상태 상당히 좋고 썬팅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앞쪽 펜더 상태도 어디 나무랄 데 없고요. 전방 휠 상태도 너무 좋고 블루색으로 되어 있는 캘리퍼도 너무 멋지게 다가옵니다. 전반적인 외관 점수는 백 점 대비 구십 점 정도는 줄 수 있는데요. 지금부터 내부 한번 보실게요. 엑스식스의 내부입니다. 도어 상단에는 가죽 부분과 팔걸이 부분 깨끗합니다. G바디 엑스식스부터는 트렁크 스위치가 요 위치에 가 있는데요. 헷갈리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운전석 헤드레스트에서 등받이 부분, 엉덩이 부분까지 상당히 깨끗한데요. 비닐을 뜯고 난 바로 직후라고 보기도 어렵지만 그래도 상태 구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상당히 깨끗하고요. 스티어링 휠 전체적으로 가죽 상태 너무 좋습니다.
오만 킬로미터를 달렸긴 했지만 제 생각에 장거리 주행 위주였을 것 같은데요. 스티어링 상태를 보면 많이 잡은 흔적이 나지 않는데 그 증거입니다. 시동 걸겠습니다. 네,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돼서 그런지 디젤 엔진은 원래 시동이 걸릴 때 충격이 좀 더럭하고 걸리는 경향이 있는데 역시나 전기 모터가 약간 도와줘서 그런지 약간 더 부드럽게 걸리고 가솔린 엔진처럼 돌아갑니다. 이게 좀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적용돼서 많이 개선된 부분인데요. 앞쪽에 에이치디 너무 선명하게 잘 보이고요. 전반적인 실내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가죽 상태 어느 한 군데 흠잡을 데 없고요. 안쪽에 ambient 칼라 부분에 있는 패널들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좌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 각종 안전장치들이 있고요. 이 차량은 전후방 추돌 방지 장치, 측후방 안전장치, 차선 유지, 이탈 방지 장치 등 여러가지 안전장치들이 다 있어서 어느 정도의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엠더블유가 자랑하는 터치스크린이고요. 터치스크린이 아주 잘 작동됩니다. 지금 차량 상태 한번 볼게요. 비엠더블유는 차량 상태를 바로바로 볼 수 있어서 좀 편한데요. 체크 컨트롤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상 없다는 거고요. 필요한 서비스, 엔진오일도 이천육백 킬로미터 남아있는데 오 년 비에스아이가 적용돼서 걱정하지 마십시오. 무상으로 비엠더블유에서 교환해 줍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가 다 적용돼서 편하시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후진 한번 넣어볼까요? 네, 삼백육십 도 카메라나 후진 카메라 상당히 선명하게 잘 보입니다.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조장치 버튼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는 오디오 버튼들, 그리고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패드, 유에스비 포트, 그리고 컵홀더가 있네요. 많은 사람들이 찾는 크리스탈 기어봉 적용되어 있고요. 무엇보다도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서 차량 높낮이가 조정이 가능합니다. G바디부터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돼서 그런지 F바디랑 다르게 G바디가 상당히 승차감이 좋습니다. 거의 세단만큼의 승차감을 보여주는데요. 이 점이 G바디 와서 많이 발전된 부분입니다. 에코프로에서 스포츠까지 미션과 엔진의 상태를 조정하는 거고요. 조그 셔틀로 메뉴나 모든 것들을 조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눈치채신 분도 계시겠지만 예전에 있었던 stop and go 기능 버튼이 없어졌습니다. 끄고 켜는 버튼이 없어졌는데요. 이거는 예전과 다르게 엔진이 꺼졌을 때 다시 켜질 때 모터에서 초반에 좀 돌아주기 때문에 그 켜지는 불쾌감이 많이 없어졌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장착돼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보이는데요. 지금 스카이 라운지 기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도트무늬 모양이 상당히 예쁘게 다가옵니다. 후방 좌석 한번 보실게요. 엑스식스의 후방 좌석입니다. weather strip이나 패브릭, 그리고 안쪽에 가죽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거의 앉은 흔적 없고요. 관리는 아주 잘 돼 있는 듯 보입니다. 뒤쪽에는 공조장치 독립적으로 다 되고 열선 후방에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스크래치 나기 쉬운 전면 좌석의 뒷 등받이 부분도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 건데요. 이걸 봐서는 뒷좌석에 앉은 흔적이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뒷도어도 상단 가죽 부분이나 팔걸이 부분 지금 깨끗합니다. 엑스식스의 조수석입니다. weather strip이나 안쪽 패브릭 그리고 가죽 상태 지금 상당히 깨끗하고요. 전반적인 실내 상태 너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조수석 도어도 지금 깨끗하고요. 팔걸이 부분도 어느 한 군데 스크래치 나거나 오염이 된 흔적이 전혀 없는데요. 지금까지 엑스식스 실내를 다 보셨는데요. 외관 화이트 바디 상당히 관리 잘 돼 있고 실내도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아직 무상 에이에스가 남아 있어서 안심하고 타실 수 있고요. 오 년 비에스아이도 아직 적용 중입니다. 이만하면 엑스식스 중에 괜찮은 매물인데요. 이만 마무리하고 바깥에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흠잡을 데 없는 엑스식스 삼 점 영 디젤 xDrive M 스포츠 패키지를 보셨습니다. 외관의 화이트 컬러도 너무 멋지고요. 실내 퀄리티도 너무 좋은데요. 오늘의 가격은 팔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